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 어린이날이어서 이렇게 베링고를 샀습니다. 제가 진짜 사고 싶거든요. 한번 구성품, 네, 구성품들을 확인하러 가봅시다. 고고! 할아버지 방에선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거는 뭐 다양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가위를 찾으러 가야겠죠? 이 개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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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 잘라야겠죠? 애기를 자른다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러세요. 자르고 와줄게요. 어머 어머 지금 아직 만지도록 하, 안, 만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너무 들떠 있어요. 들떠 있는 거 주의하세요. 그리고 소리가 막 들릴 수 있으니까 <laughs> 주의하세요. 와, 다 여기 있는데 일단 아가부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어! 밑에 이것도 있었네. 잠깐만요.
어?
제가 드디어
강아지 사왔다고요?
음, 그 한번 뜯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완전 부츠인데 되게 말랑말랑해요.
강아지
안쪽에 되게 말랑말랑하고 되게 예쁘게 생겼고 음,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는데 영어를 잘 못 읽어서 모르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게 생겼죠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먹는 어, 턱받이, 이렇게 먹을 때 흘리지 않도록 하는 턱받이인데 되게 단단해요. 짜잔! 변기통.
강아지 새로 산 강아지가 저거?
그리고 마지막 두두둔. 어메! 어, 이게 잠깐만. 비상사태. 짜잔! 그냥 보이세요? 어, 어. 짜잔! 되게 여기가 말랑말랑해요.
염색을 해야 되겠네, 염색을.
보이세요? 딱 봐도 말랑말랑해 보이지 않나요?
날씨가 네.
여기도 진짜 완전.
아이고 아이고 염색을 해야겠네요.
그리고 손에 벌려볼까? 이렇게. 어! 방금 어, 모자이크 처리했어야 되나요? 근데 저는 모자이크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귀엽거든요. 아, 너무 귀엽죠? 그리고 플러스로 이거. 그리고 여러분! 이거 있는 거 깜빡했어. 잠깐만요. 여기 옷이 플러스로 있더라고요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야! 아, <laughs> 아 너무 귀여워. 심한 것 같은데 너무 작죠? 짜잔.
이렇게 해서 세트가 들어있었습니다. 오! 지금 물어볼까요? 잠깐만, 공간의 꼭지가 잘 안 물어주는데? 됐다! <laughs> 그리고 머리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.
아이고, 뭔 과자를 저렇게 많이 사오냐 밤에.
그럼 좀 정리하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
어?
이렇게 왔어요.
왜 딴소리 하시면 된다.
지금 찍고 있는데.
뭘 찍고 있는데?
이거 올릴 건데.
너 머리 긁지 마. 냄새나.
아.
<laughs> 비듬 떨어져.
일단은
긁지 마.
변기통. 짠!
나나.
그대로 있네. 다시 가야지. 휴! 이제 옷을 입혀야지.
넌 내일 아침부터 공부다.
땡.
아빠가 여기서 자는 순간 결정될 거야. 너가 가서 공부한다 그랬다잉. 어?
응?
네가 아빠 자라 그랬다잉.
뭘 자?
여기서
어, 드디어 옷을 다 벗겼고요. 흠.
옷을 다 벗겼다고요?
네. 이제 옷을, 아.
변태.
<laughs> 이거 입힐 거.
<laughs>
아니! 아, 진짜. 나도 먹을래. 빠방. 핑크색 아가예요. 그 다음에 이 말랑말랑한 고과자 껍질을, 아이고. 짜잔. 아, 귀여워. 되게 말랑말랑하다, 근데 얘가. 이제 맘, 이제, 이제 저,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